오늘 하루 동안 팝업 행사가 있어서 그거 두 곳 갔다가 이제 집에 갑니다. 아침에 운동도 하고 나와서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집으로 이제 집에 가서 일을 볼게요. 오늘 좀 화장을 오래 하고 밖에 있었어가지고 요즘에 피부가 좀 계속 뒤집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피지가 올라오고 막 기름기 올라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오늘은 피부 관리를 하면서 나이트 루틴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오랜만에 나이트 루틴을 한번 보여드릴까? 나이트 루틴 찍기 전에 머리랑 묶어줄게요. 머리를 묶고 다이소인가 올리브영에서 산 핀을 고정을 시켜서 렌즈를 빼기 전에 저는 항상 손을 씻고 그리고 인공 눈물로 먼저 몇 방울 넣어주고 빼거든요. 그 제가 어디서 봤는데 렌즈 빼기 전에 그냥 빼버리면은 이게 아무래도 건조해진 상태여서 안 좋대요, 눈에. 그래서 항상 손을 씻고 인공 눈물을 넣고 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저만의 팁인데 다이소였나? 무인양품이었나? 아무튼 거기서 샀는데 안에 솜은 무인양품 거예요. 근데 솜이 보관하기도 좀 애매하고 좀 금방 막 열고 이렇게 하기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뚜껑 하나만 열면 되는 그런 통에다가 솜을 넣어놨고요. 바이오더마 이거 엄청 큰 거 있잖아요. 펌핑질 하면은 바로 이렇게 나와요. 이걸로 닦아주고 있어요. 조금 색조 화장이나 눈썹 이런 데를 꼼꼼하게 지워줍니다. 제가 쉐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옆쪽에도 꼼꼼하게 지워줘야 돼요. 이렇게만 해도 사실 거의 다 지워져서 화장이 깨끗해져요. 제가 좀 잘 쓰고 있는 거는 오르제나의 클렌징 밤인데 제가 클렌징 밤을 항상 이렇게 퍼서 써서 좀 불편했었거든요. 그래서 손이 막 그렇게 가지 않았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튜브형으로 짜면 바로 나오는 거라서 올리면 돼서 그런지 확실히 좀 제형도 중요하고 제품도 중요한데 좀 쓰기 간편한 제품들이 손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클렌징 밤을 쓰고 나서 바로 씻어버리면은 눈이 너무 따가운 거예요. 눈에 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 클렌징 워터로 눈 쪽만 한 번 더 지워주고 세안을 깨끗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매일 이런 방식은 아니고 대부분 그냥 선크림 바르고 다니거나 아니면 그냥 쿠션으로 이런 다크서클만 딱 가리고 다녀서 그런 날에는 그냥 바로 클렌징 폼 하거나 그렇게 좀 가볍게 씻는데 오늘같이 그래도 좀 풀미한 날에는 이렇게 과정을 거칩니다. 토리든 제품으로 이제 클렌징 폼을 해줄게요. 이거는 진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턱도 깨끗하게. 제가 쉐딩을 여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도 다 해줘야 돼요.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세안하고 나면은 바로 수분이 다 날아간 느낌이 들어서 화장실에 바로 뿌리는 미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세안하고 나서 한번 이렇게 가볍게 뿌려주거든요. 이렇게 분사력도 보면은 넓게 퍼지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한번 얹이고, 어차피 바로 기초를 바를 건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올리고 가주면은 수분이 안 날아가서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니들 패드를 한번 이렇게 쓱 닦아줍니다. 냉장고에서 보관을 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차가워요. 그 다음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바를 건데요. 이건 사실 마스크가 별로 안 유명하더라고요. 뭔가 아는 사람만 쓰는 그런 마스크인데 모아나 마스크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렇게 좋을 리가 있을까 싶은 느낌의 팩인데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알갱이 같은 게 들어가 있고 되게 젤리 같은 제형인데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시원하고 또 젤리라서 뭔가 찝찝하지도 않아요. 쓰고 나면은 뭔가 가루나 이런 애들은 되게 막 머리도 많이 묻잖아요. 근데 얘는 머리에도 안 묻고 되게 딱 피부에만 시원하게 냉장 보관해서 사용하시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근데 요즘 같은 여름날에 딱 뭔가 바르고 진정시킬 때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뭔가 젤리다 보니까 얘가 막 이렇게 굳을 때도 불편하게 굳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막 청소하고 뭐 집 정리하고 한 십 분 뒤에 씻어내면 돼서 십 분 뒤에 다시 볼게요. 다 씻고 왔어요. 근데 너무 웃긴 게 나이트 루틴인데 아직 해가 안 져가지고 완전 나이트 루틴은 아니지만 스킨천사 제품으로 앰플을 발라줄게요. 근데 약간 제가 뭘 많이 바르는 편인 것 같긴 한데 그때마다 간격을 좀 줘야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계속 빠르게 빠르게 바르면은 하나 흡수하기도 전에 막 뭐 얹고 뭐 얹고 하니까 뭐 하나도 흡수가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를 때 간격을 좀 두고 많이 두드려줍니다. 그리고 저한테 피부 관리 팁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물론 세안을 꼼꼼히 하는 것도 있고 뭐 다 그런데 저 물을 진짜 많이 마셔요. 제가 물을 하루에 이 리터는 꼭 마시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리터를 갑자기 한 번에 마시진 않고 좀 나눠서 마시는데 또 자기 전에 물을 꼭 일 리터 정도는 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리터 이상을 하루에 마시는 것 같은데 그 다음은 구달에서 나온 크림인데요. 이것도 선물 받았는데 안에 이런 알갱이가 있어요. 이 알갱이의 힘이 좋은지 이 크림이 좀 다른 크림에 비해서 좋은 점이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청귤 비타씨 잡티 케어 크림이어서 그런지 아주 좋습니다. 이거를 항상 바르고 나면은 그 다음날 피부에 흡수가 다 돼서 엄청 촉촉해요. 목까지 발라줘요.
이제 크림까지 바르고 나면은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속눈썹 영양제를 제가 좀 꼼꼼하게 바른 이유가 제가 속눈썹 펌을 주기적으로 해요. 그래서 좀 그런 것도 관리를 좀 할 겸 이렇게 화장 지우다 보면은 손상도 많이 간다는 말이 있길래 겸사겸사 속눈썹 영양제는 마렌 건데 이걸로 화장할 때 쓰고 이걸로 영양분 쓸 때 써서 양쪽 다 잘 쓰고 있거든요. 샵에서 구매를 했어가지고 시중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아요. 저 이번에 바다를 주말마다 거의 갔어가지고 그런지 좀 탔어요. 약간 까매졌지 않아요? 진짜 선크림을 좀 잘 안 바르고 너무 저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햇빛이 너무 세더라고요. 그리고 바세린도 발라줍니다. 바세린도 듬뿍 바르고 자요. 그래야지 다음날까지 각질이 안 생겨서 각질을 안 생기고 유지할 수 있는 팁은 바세린을 아낌없이 바른다. <laughs> 그리고 약간 이 입술과 이 턱의 경계선도 같이 발라주거든요, 저는. 그래서 되게 여유있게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퇴근하고 일 끝나고 나서 집에 오면은 이렇게 화장을 지우고 스킨케어를 하고 물을 <laughs> 한 일 리터 정도 <laughs> 마시고 자요. 텀블러에 계속 물을 마셔서 그 정도로 물을 많이 마시고 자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건성이라서 약간 지성이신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건성이신 분들은 피부에 수분을 뺏는다기보다는 좀 더 채워주는 느낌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만 관리를 마무리하러 가볼게요. 안녕.